오버플로로 음, 죽었죠. 근접 붙으면 할 거 없죠. 빵빵빵빵 빵빵빵빵빵빵빵빵빵. 아하, 그렇지. 어쩔 건데 붙으면. 붙으면 되게 힘든 무기거든요 저거. 붙으면 진짜 답이 없어 저거. 어, 봐, 붙으면 답이 없다니까? 어떻게 할 건데? 어? 어떻게 할 건데? <laughs> 너 뭐해? <laughs> 미안해요! 알려줘! 어, 살았다. 나 살았다! <laughs> 어떻게 살았냐? 죽어! 아, 이게, 이게 안 죽어! 그거 알아? 나 왜 여기서 버티고 있는지 알아? 어? 나 왜 버티고 있는지 알아? 아, 잠깐만. 나, 나 뭐했어? 나 뭐했어? 나 뭐했어? 나 잠깐만. 아니, 나 어찌. <laughs> 아, 방금 망치 꺼냈는데 알버튼 같이 눌러서 그냥 버렸어. 어. 아, 미치겠네, 나. 아, 또 던졌어, 나! 아, 나 왜 이러니? <laughs> 나 왜 망치 계속 던지지? 망치를 왜 안 쓰지? 보호막 무시하고 일단 칠할 거 칠해. 안 되지, 롤러 주제. 아하, 이건 이겼다. 이거는 어떻게 봐도 이겼죠. 마지막에 애들 옥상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 할림이 이거 틀어 막았어. 야, 육십오 퍼센트. 어, 뭐야! 개맛있게 취한다, 저기. 아, 내 가면 죽는데. 아, 나 못 참아. 나 갈 거야. 지켜줘. 해줘. 아, 본진 너무 달아. 아, 너무 달고. 아, 상대방 본진 너무 달고.
어쩔 건데, 어쩔 건데. 어쩔 건데. <laughs> 야, 나한테 와, 나한테, 나한테. 에, 본진 다 먹는다, 상대방. 어쩔 건데! 어, 뭐야, 내가 죽, 아, 같이 죽었네. 아, 씨. 뒤에 또 칠해주고. 위에 하나 더 있거든, 지금. 상대가 본진 들어가지고. 야, 이거 칠하는 속도 보라니까. 진짜 미쳤다니까, 이거. 막으러 와. 어, 미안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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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요. 갈게요, 갈게요, 갈게요. 갈게, 갈게, 갈게. 간다니까. 어, 뭐야, 롤러였잖아. 아, 롤러였잖아. 아이, 깜짝 놀랐네. 아, 롤러고, 아웃, 롤러 아웃. <laughs> 아, 상대방 본진 너무 맛있고. <laughs> 아, 롤러가 놀래게 하고 있어. 슝. 안 돼, 여기 오면 안 돼, 여기 오면 안 돼, 여기 오면 안 돼. 여기 되게 위험하다고. 어, 이제 와도 돼. 오, 숨어야지. 끝났죠? <laughs> 끝나면 뭐다? 죽어야죠? 안 되죠? 잠깐, 잠깐, 여기 오면 안 돼, 여기 오면 안 돼. 오지마, 오지마. 오지마, 나 갈게. 간다고. <laughs> 아, 때리지 말라고. 갈 거라고. 아, 갈 거라고, 갈 거라고. 때리지 말라고. 괴롭히지 말라고. 안 되죠? <laughs> 안 되죠? <laughs> 아, 때리지 말라고. 갈 거라고. <laughs> 야.